안녕하십니까, 짱배기 신입니다. 뭐 지금 보이는 영상은 약간 곱슬기를 가지고 있고 모발이 약간 억센 고객님입니다. 이렇게 약간 단발보다는 조금 가벼운 스타일의 약간 보브 형식의 스타일인데요. 뭐 사실 대부분의 사모님들이 이런 약간 보브 스타일에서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선호들 하십니다. 허나 약간 두상이 좀 꺼져 있다든지 나는 좀 모질이 가늘어서 들러붙는 게 싫다, 이런 분들은 이 상태에서 웨이브를 넣으셔 가지고 살짝 드라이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영상에 나오는 고객님처럼 모발이 어느 정도 조금 힘이 있고 그리고 모량이 좀 받쳐주고 곱슬기가 약간 있고 이런 분들은 볼륨 매직으로 자연스럽게 안 뻗칠 정도의 컬을 연출하여 이래 드라이한 듯한 이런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해주시면 아주 세련된 느낌의 보브 스타일이 연출 가능합니다. 일단 이런 스타일은 제일 중요한 게 커트인데요. 커트선으로 뭐 죽일 때는 죽이고 또 이제 볼륨을 살려야 될 때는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아무리 그 펌이라든지 볼륨 매직이라든지 이런 시술을 잘한다고 해도 일단 베이스가 되는 이 커트가 받쳐주지 않으면 사실 이런 스타일이 나오기가 힘듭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커트로 이런 자연스러운 보브 스타일을 연출하는 게 제일 먼저 중요하고요. 그리고 모질이라든지 손상도라든지 이런 것을 파악한 후에 내 머리에 맞는 어떤 펌이라든지 뭐 이런 시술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예, 봄이니까 우리 사모님도 한 번쯤 이런 자연스러운 생머리 느낌의 이런 자연스러운 스타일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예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. 뭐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